안녕하세요. 엔제이영어입니다. 오늘은 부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사는 일이나 행동이 언제, 어떻게, 얼마나 자주 일어나는지에 대해 말할 때 쓰입니다. 예문을 보면 He speaks kindly. 그는 말한다. 어떻게? 친절하게. 친절하게 말한다. 동사를 수식하고 있습니다. She is very tall. 그녀는 매우 키가 커. 매우라는 부사가 키 큰 형용사를 수식하고 있습니다. 다음 문장을 보면 My father walks very fast. 나의 아빠는 걷는다. 매우 빠르게. 부사가 두 개죠? 이렇게 부사를 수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Sadly, my friend moved to America. 슬프게도 나의 친구는 미국으로 이사갔다. 이번에는 sadly 부사가 문장 전체를 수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사는 동사, 형용사, 부사 또는 문장 전체를 수식합니다. 퀴즈 한번 풀어볼게요. 부사가 수식하는 것은 She is very pretty. 그녀는 매우 예쁘다. Very가 예쁜 이라는 형용사를 수식하고 있습니다. Luckily, I finished my homework. 다행히도 나는 나의 숙제를 끝냈어. Luckily 부사가 문장 전체를 수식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부사의 형태. 먼저 대부분의 부사는 형용사에 ly를 붙여서 만듭니다. Sad, 슬픈, ly를 붙여 sadly, 슬프게, 뭐뭐하게로 해석이 됩니다. Kind, kindly, serious, seriously, real, really, careful, carefully. 두 번째로 자음 더하기 y로 끝나는 형용사는 y를 i로 바꾸고 ly, easy, y를 i로 바꾸고 ly, easily, happy, happily, lucky, luckily, heavy, heavily. 형용사와 형태가 같은 부사도 있습니다. Fast, early, late, hard, pretty, good, well처럼 형용사와 모양이 다른 부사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퀴즈 한번 풀어볼게요. 맞는 문장이면 O, 틀린 문장이면 X. You look happily. 너는 행복하게 보여. 해석해보면 맞는 것 같은데요. 감각동사 look 뒤에는 반드시 형용사 happy가 와야 합니다. 따라서 X. The bookstore stays open lately. 그 서점은 늦게까지 문을 연다. Late는 형용사와 모양이 같은 부사였죠? 그래서 late가 정답입니다. X. She sings very well. 그녀는 노래를 너무 잘 불러. 너무 잘. 부사를 수식하고 있네요. 정답은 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